이 사건이 더 화제가 됐던 것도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았던 게 바로 이 남편 직업이 변호사라는 것 외에도 그 남편의 아버지가 다선 국회의원을 지낸 유력 정치인이라는 사실입니다. 국회의원 출신의 아들이 변호사가 아내를 살해했다. 상당히 자극적인 타이틀로 언론이 많이 썼는데 글쎄요. 어떻게 보십니까? 범죄 심리 전문가로서.
일반적으로 이제 범인의 아버지가 많이 알려진 그 정치인이다라고 하는 그 사실은 보통 일반적인 이런 유사한 사건과는 다르게 세간의 관심을 갖다가 끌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요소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또 하나는 이제 뭐 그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 바로 그 아버지가 범죄 현장에 있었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처음부터 원래 있었던 것인지 아니면은 이 연락을 받고 왔던 것인지 이제 그걸 따져봐야 되는데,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처음부터 거기 있지는 않았을 것이다. 왜냐하면 아버지 앞에서 그 아내를 때린다든가 하는 그런 일은 있기가 어렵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이후에 왔다라고 한다면 이제 그 미성년자 딸이 왔다든지 또는 뭐 변호사가 등장을 했다든가 아버지가 왔다든가 하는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은 아마 이제 이 50대 변호사가 아버지에게 추가적으로 연락을 해서 그 현장에 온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대형 로펌에서 이 증권 관련되는 전문가로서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했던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분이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자기의 그 어떤 사표를 언제 제출했느냐.
네. 퇴사 시점. 예.
네, 퇴사 시점이 중요한 건데 뭐 일각에서는 이미 퇴사 사표를 내고 난 뒤에 나중에 이제 수리가 됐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도 있고요. 또 하나는 바로 그 사건이 발생 직후에 의사표시를 해가지고 퇴사가 됐다라고 하는 이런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지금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네, 사건의 진실은 뭘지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